예, 먼저 오늘 비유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서 놀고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방금 읽은 비유에서 어려운 점이 있다면 그렇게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일했던 품꾼과 그렇게 채 한 시간을 남겨놓고 들어와서 일한 품꾼에게 주인이 동일한 삯을 주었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 유명한 교부 중에 크리소스톰이라는 분이 바로 이 부분을 해석하면서 어, 비유에서 일찍 온 품꾼들은 젊어서 교회에 온 사람들인데 그처럼 어려서부터 믿은 사람들이 열심을 내지 않은 것에 대해서 일침을 주기 위해 이 내용이 있게 된 것이고, 또 뒤에 온 품꾼들은 나이가 들어서 교회에 온 사람들을 보여주는데 어, 비록 늦게 복음을 깨달았지만 하나님께서는 동일한 것으로 저들에게 허락하심을 알게 하여 저들로 위로를 받게 하기 위해 이 비유를 사용하셨다. 그렇게 설명을 하기도 했는데요.
예, 사실 많이 공감이 가는 내용이고 특히 저같이 모태신앙으로 자란 사람에게는 큰 일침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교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비유의 초점은 그처럼 일찍 믿고 혹은 늦게 믿는 그러한 것을 떠나서 하나님의 구원에 있어서 이 세상의 원리와 구별이 되는 하나님 나라의 참된 원리를 우리에게 알게 함과 동시에 과연 그 나라의 주인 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알게 하는 것에 이 비유의 진정한 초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내용을 기억하시면서 이제 오늘의 비유의 내용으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우리가 배웠던 모든 비유가 그랬던 것처럼 오늘의 비유 역시도 그 비유가 나오게 된 문맥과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오늘 비유의 바로 앞에 있는 마태복음 십구 장에 보면 예수님과 부자 청년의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비유를 배우면서 참 많이 언급했던 그런 이야기인데요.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는 질문으로 이 이야기가 시작됐고, 그 이야기의 결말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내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을 때 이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근심하면서 돌아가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이 모든 광경을 옆에서 주목하고 있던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던 것이죠. 예수님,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는데 그럼 우리는 무엇을 얻겠습니까? 베드로가 묻게 됩니다. 그렇게 부자 청년은 결국에 재물을 포기하지 못해서 근심하면서 돌아갔지만 지금 여기에 있는 우리는 그렇게 그물도 버려두고 배도 버려두고 가족들도 남겨둔 채 주님을 쫓았으니 우리가 얻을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물었던 것이죠. 자, 오늘의 비유는 바로 이 베드로의 질문에 대한 그 예수님의 대답과 이어지는 그러한 맥락 속에 있는 것인데요. 십구 장 마지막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말씀하시고는 이제 오늘의 비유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처럼 자신의 것을 버리고 나를 따르는 자에게 주어질 그 어떤 상을 말씀하신 후에 그러나 명심해라. 먼저 된 자로 나중된 자도 있을 것이고 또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는 자도 있을 것이다 하는 교훈을 지금 주고 계시는 것인데요. 아, 공교롭게도 지금 이 말씀이 오늘 비유의 맨 마지막에도 또 한 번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오늘의 비유는 맨 처음과 맨 마지막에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다는 그 교훈의 말씀이 있고, 바로 그 교훈 사이에 오늘의 비유가 샌드위치처럼 들어있는 그런 구조를 갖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런 점에서 오늘 비유의 첫 절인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의 비유가 천국에 대한 비유이고 바로 그 나라의 특징과 원리를 보여주는 비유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인데요. 바로 그 천국의 비유에서 포도원 주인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고, 그 포도원 주인이 이제 이른 아침부터 나가서 일꾼들을 불러 모으는 장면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당시 유대 사회에서 통용되던 노동시간은 대개 아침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총 열두 시간이었는데요. 아, 그렇게 보면 지금 주인이 품꾼을 얻으려고 이른 아침에 나갔다고 했을 때 그 시간은 아침 여섯 시가 되는 것이고, 그렇게 나가서 품꾼들을 데려왔을 때에 주인은 그들에게 한 데나리온씩을 품삯으로 약속하게 됩니다. 지금 한 데나리온은 당시 군인이나 일반 품꾼들이 받았던 하루 일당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 그렇게 한 식구가 하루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 그러한 금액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주인이 아침 여섯 시에 나가서 품꾼들을 부르고 또 삼 절에 보면 제삼 시에도 나가서 동일하게 품꾼들을 부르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지금 이 말씀에서 사람들이 놀고 서 있었다라는 말은 정말 그렇게 사람들이 무슨 놀이를 했다는 말이 아니라 자신들을 품꾼으로 불러줄 사람이 없어서 그저 할 일 없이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이죠. 한 가지 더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시간들은 그 시간에 플러스 육을 하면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시간으로 환산이 됩니다. 그래서 제삼 시에 주인이 나갔다라고 했을 때는 그 삼 시에 플러스 육을 해서 우리 시간으로 아침 아홉 시로 이해하면 되는 것이죠. 자, 그렇게 주인이 아침 아홉 시에 나가서 품꾼들을 불러오게 되는 것인데요. 그리고 나서는 제육 시와 제구 시에도 나가서 품꾼들을 데려오고 제십일 시, 그러니까 이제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채 한 시간밖에 남지 않은 그 시간에도 주인은 나가서 품꾼들을 데려오는 장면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녁 여섯 시가 돼서 주인이 품꾼들에게 품삯을 줄 시간이 되었는데요. 아, 주인이 종들을 시켜서 포도원에 들어온 품꾼들에게 품삯을 주게 할 때에 가장 먼저 온 사람부터 품삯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가장 늦게 온 사람으로부터 품삯을 나눠주게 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보통은 가장 먼저 온 사람부터 품삯을 주고 집으로 가게 하는 것이 일반적인 절차인데, 지금 이 주인은 반대로 가장 마지막에 온 사람부터 돈을 받아가게 하고 더욱이 그 모습을 함께 일한 모든 품꾼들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어, 이것은 다분히 주인의 아주 의도적인 뜻이 담겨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장면인 것이죠. 자, 그렇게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부터 품삯을 받아 가게 되었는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터진 것이 그 주인이 다섯 시에 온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게 되었던 것입니다. 누가 봐도 시간당 페이를 받았어야 마땅할 그 사람에게 주인은 한 시간의 품삯이 아니라 하루치 일당을 주게 된 것이죠. 자, 그러자 이를 지켜보던 나머지 품꾼들이 이제 술렁이기 시작한 것이죠. 아니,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었으면 그 사람보다 훨씬 더 일찍 온 우리에게는 과연 얼마를 줄까? 아, 품꾼들이 놀라움과 함께 기대감을 가지고 지켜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기대감은 실망과 분노로 바뀌게 됩니다. 주인이 세 시에 온 사람에게도 한 데나리온을 주고 또 열두 시에 온 사람에게도 한 데나리온을 주고 심지어 가장 일찍 여섯 시에 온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을 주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자 품꾼들의 눈이 뒤집히게 된 것이죠. 아, 물론 성경에는 저들의 눈이 뒤집혔다는 말이 없지만 우리가 이후에 나타난 품꾼들의 말을 보면 저들의 마음을 짐작하게 됩니다. 아, 십일 절의 말씀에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말합니다. 사실 이러한 품꾼들의 원망은 지극히 상식적이고 당연한 것이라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회사에서 봉급을 주는데 동일하게 일했음에도 열두 시간 일한 사람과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똑같은 봉급을 주었다고 한다면 어, 과연 어떤 사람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렇게 오늘의 비유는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에는 아무리 생각해도 뭔가 불합리하고 석연치 않은 그러한 부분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인은 지금 이러한 모든 일들을 아주 의도적으로 그렇게 행함으로 이 품꾼들이 가졌던 원망을 드러나게 할 뿐 아니라 그렇게 드러난 원망을 통해서 진정 이 세상이 생각하고 추구하는 원리가 아닌 천국, 하나님 나라가 가지는 원리와 모습을 우리에게 알게 하는 것입니다. 자, 사실 주인이 품꾼들에게 행한 이러한 일은 그 자체로는 전혀 부당할 것이 없는 그러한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주인은 처음부터 품꾼들을 부를 때 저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고 불렀기 때문이죠. 본문 십삼 절에 보면 주인이 말할 때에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이어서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그렇게 말씀하시죠. 실제 오늘의 비유에서 포도원에 들어간 품꾼들 가운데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받은 사람은 있어도 덜 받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지금 품꾼들 모두가 자신들이 일한 시간에 관계없이 모두가 다 하루치 일당을 받은 것이니까 분명 이 비유 속에는 품꾼들을 향한 주인의 호의가 드러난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품꾼들이 불만을 갖게 되었던 것은 주인의 이러한 행동이 자신들이 평소에 가지고 있던 그런 보상과 공평이라는 개념에서는 어긋나 보였기 때문이죠. 자, 품꾼들에게는 그렇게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었던 그 주인의 행동이 정말로 선한 행동이 되려고 한다면 아침 여섯 시에 와서 열두 시간을 일한 사람에게는 적어도 한 데나리온 그 이상을 주었어야 그 주인의 행동이 선한 것이요 공평한 행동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지금 이러한 내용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더 논리적이고 reasonable해 보이지 않습니까? 아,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이 정말 합당해 보이고 공평해 보일 수 있는 것이죠. 어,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의 비유는 그러한 세상의 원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보여주는 비유이고, 그렇게 세상이 말하는 공평이나 보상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닌 그 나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은혜가 기준이 되어서 나타나는 그런 비유라는 점에서 우리가 유의해서 살펴봐야 할 내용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비유에서 주인은 아침 여섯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품꾼들을 불러 모았는데, 이들 모두는 성경에 있는 표현처럼 그렇게 자신들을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서 놀면서 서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주인이 그들을 자신의 포도원으로 들어가 일하게 함으로써 그것으로 저들에게 있어야 할 하루의 필요가 채워지게 한 것이죠. 그런 점에서 주인의 행동은 분명 선했습니다. 그렇게 일할 것이 없었던 품꾼들을 불러서 그들로 하루에 필요한 양식이 채워지게 했던 그 주인의 모습이 선했고, 또 그 은혜가 다섯 시에 온 사람에게까지도 차별 없이 주어지게 했다는 점에서 진정 주인의 모습은 선했던 것이죠. 하지만 품꾼들은 이러한 주인의 호의와 은혜를 알지 못한 채 철저히 자신들이 생각했던 보상의 관점에서 그들이 받을 품삯을 생각했던 것이고, 그랬을 때 그 품삯은 마땅히 자기가 일한 시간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합리적이고 공평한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저들이 불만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정말 그렇게 품꾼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주인은 비록 은혜롭게 행동했지만 공평하지는 못했던 것일까요? 그렇게 주인은 합리성과 공평함을 무시한 채 그저 은혜만을 베푼 그러한 주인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비유에서 주인에게는 공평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그 공평을 자신의 은혜로 채우게 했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품꾼들이 받은 삯이 다만 저들이 행한 노동의 대가 위에 있게 하지 않고 진정 주인이 베푼 은혜의 약속 위에 있게 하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앞서 오늘의 비유의 배경에 대해 말씀드릴 때에 그 배경에는 예수님과 부자 청년의 대화, 그리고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가 있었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이 모든 대화의 주제는 바로 영생이었습니다. 앞서 부자 청년이 내가 어떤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묻게 되었을 때 결국 그는 근심하며 돌아가게 됐고, 또 이 모든 광경을 옆에서 지켜보던 베드로가 우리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으니 무엇인가 우리에게 얻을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묻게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바로 이 비유의 말씀을 하게 되셨던 것이죠. 자, 영생을 얻는 일, 그렇게 영생을 얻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일을 생각함에 있어서 부자 청년과 베드로는 자신의 행함이 근거가 된 어떤 보상으로서의 삯을 묻게 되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오늘의 비유를 통해서 그처럼 행함과 보상이 아닌 오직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의 위에 서 있는 영생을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내용 속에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리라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게 되는 것이죠. 앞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질문에 대답하시면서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신 후에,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 자가 많을 것이다 말씀하셨을 때 그것은 그같이 영생을 얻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세상의 원리와 같이 먼저 들어가 수고한 사람들의 어떤 시간과 행위를 따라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를 용납하시고 받아주신 주인의 은혜에 의해 주어지는 것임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러한 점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영생을 말씀하시면서 보상이 아닌 상속이란 말을 사용하신 것이죠.
아, 여러분, 상속은 유산을 말하는 것이죠. 어, 그 유산은 누구에게 돌아가는 것입니까? 예, 자녀에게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유산에 대한 어떤 보상을 치른 사람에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의 자녀가 된 사람에게 상속되는 것이 바로 유산인 것이죠. 바로 하나님 나라가 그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보상으로 들어가는 나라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자녀가 된 그 사람들에게 상속으로 주어지는 나라인 것입니다. 마치 영생이 우리가 이 땅에서 열심히 일한 후에 하나님으로부터 보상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은혜로 허락해 주신 그와 같은 선물인 것처럼 우리가 들어가게 된 하나님 나라 역시 그러한 것이죠. 그렇게 오늘의 비유에서 품꾼들이 받았던 삯은 정말 그들을 포도원으로 불러들이신 주인의 은혜에 근거한 그러한 삯이었습니다. 과연 그 은혜가 있었기에 저들은 포도원에 들어가 여섯 시간이든 혹은 한 시간이든 그곳에서 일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사실 오늘의 비유에서 품꾼들이 가졌던 불만은 참 아이러니하게도 주인이 그들에게 베풀었던 은혜에 있었습니다. 품꾼들이 주인으로부터 받았던 은혜를 보상의 차원에서 생각했을 때 그것이 저들에게는 은혜가 아닌 도리어 화가 된 것이고 그 자체로 저들에게는 불공평하게 느껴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랬을 때 이러한 불만은 사실상 품꾼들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안에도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모든 자리에서 우리 역시도 그렇게 품꾼들이 가졌던 그러한 원망과 불평의 마음이 생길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요나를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아, 요나가 정말 우여곡절 끝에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을 때 너무나 놀랍게도 그곳에 있던 니느웨 백성들이 모두 다 회개하는 역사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왕으로부터 모든 백성에 이르기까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면서 회개하는 일이 있게 되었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니느웨에 내리려고 하셨던 그 재앙을 거두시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러한 모든 모습이 누구를 화나게 했던 것입니까? 네, 그 요나를 화나게 했습니다. 그처럼 자신의 민족을 괴롭히고 온갖 죄를 행했던 그 니느웨가 멸망당하지 않고 오히려 돌이키게 된 그 사실이 요나에게는 큰 화가 되었던 것이죠. 생각할 때 요나와 그가 속한 백성들에게 허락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는 요나의 마음을 기쁘게 했지만 그렇게 니느웨에 베풀어진 하나님의 은혜는 도리어 요나의 마음을 화나게 하고 그 마음 가운데 불만과 불평이 가득하게 했던 것입니다. 늘 나에게는 하나님의 관대한 은혜의 잣대가 베풀어지길 바라면서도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주 정확한 공정의 잣대가 베풀어지길 원하는 바로 그 모습이 어쩌면 오늘 비유에서 품꾼들이 가졌던 그 마음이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갖게 되는 그러한 마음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세움을 입었고 지금도 그 은혜 안에서만 거동하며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나 스스로도 채우지 못할 그 공평의 잣대를 내세우면서 그 어그러진 공평의 잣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덮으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언제고 우리 안에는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다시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공평이나 보상의 잣대로 받아주신 것이 아니라 진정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로 받아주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구원에 공평과 정의가 없다는 말이 아니라 바로 그 공평과 정의를 저와 여러분에게서 찾으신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찾으셨다는 말입니다. 진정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공평이 되셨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공의가 되신 것입니다. 포도원에 들어와 먼저 일했지만 늦게 들어온 사람과 동일한 삯을 받은 것이 결코 억울함이 되지 않는 것은 내가 받은 그 삯이 나의 행위나 나의 공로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된 것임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에서 사도는 이같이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과연 이것이 주인의 포도원에 들어가 일하게 된 모든 품꾼들의 참된 고백이자 또한 동일한 은혜 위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 복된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복음을 받았으니 이 복음 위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은혜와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진정 이 은혜와 사랑으로 인한 참된 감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으로 노래하는 우리의 복된 남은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